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뭐 전국적으로 벚꽃이 활짝 만개를 했습니다. 만개를 했는데, 자, 우리 삼성전자의 미래도, 아마 올해 내년까지 아마 삼성전자 주식도 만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슈퍼 사이클, 삼성전자에게 온 업사이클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업사이클이 아니라 이제 슈퍼 사이클이 지금 도래를 저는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 보시면 자, 일단 여러분 이 파란색, 위로 막 쏙쏙쏙 솟은 파란색 보시면 맨 앞에 게 이제 모바일 출하량이 증가할 때, 스마트폰으로 넘어가면서, 자, 요때 있었던 어떤 수요 때문에 요렇게 또 상승기가 왔고, 자, 이제 두 번째 막대가 요건 좀 굵고 좀 위로 가 있죠. 요건 이제 서버 쪽에 어떤 그 데이터 수요가 많이 늘어나면서 데이터 센터 증설로 인한 이쪽에 또 반도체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 지금 이 사이클이 있기 바로 전, 요거 이제 팬데믹 수요로 인해서 수요가 일어났었던, 크게 이제 세 번의 사이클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이 왜 슈퍼 사이클이냐, 이번에 슈퍼 사이클이 오는 이유는 일단 이 AI는 AI를 타고 스마트폰이나 데이터 센터나 데이터 센터가 이제 그 AI 데이터 센터가 따로 있지 않습니까? 이게 복합적으로 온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장장님, AI가 무슨 뭐 AI 데이터 센터는 이해하는데 스마트폰하고 PC가 on-device AI 스마트폰과 on-device AI PC까지 요거까지 같이 겹치면서 이렇게 되면 뭐 디램이라든지 낸드라든지 용량이 훨씬 50%에서 많게는 100% 가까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요가 생각보다 엄청나다. 거기에다가 자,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금리가 인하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유동성이 또 증가하는, M2가 증가하는, 삼성전자 주가는 지금까지 M2 증가율과 함께 주가가 움직였는데, 자, 수요도 회복이 되는데 통화량까지 증가되는 효과까지 있는데, 자, 여러분 또 재밌는 거 한번 보시면, 자, 요 막대 그래프 우리가 파란색만 보셨는데, 자, 빨간색 침체를 한번 보세요. 자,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그전에는 침체가 왔었어도 한 그래프가 한 4개, 5개까지 있기는 했지만 그렇게 이게 폭이 깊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예, 보시면 침체 빨간색 그래프가 우리 지금 우리가 이제 바로 작년에 겪었던 이 빨간색 그 침체 그래프가 엄청났다. 과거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됐다. 무슨 말이냐? 그만큼 사람들이 예, 스마트폰도 안 바꾸고 다 이제 그 수요가 많이 위축이 됐었는데 그게 폭발하는, 자, AI 수요가 폭발하고 그 다음에 수요가 많이 없었던 것에 대한 폭발이 오고 금리 인하까지 같이 겹치면서 완전 초특급 슈퍼사이클이 우리 앞에 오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외국인이 지금 삼성전자 주식을 작년부터 그냥 쓸어 담고 있는 이유가 저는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부분을 지금 보면서 삼성전자 주식을 쓸어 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 외국인 지분율이 이번에는 잘하면 60%대까지도 근접하거나 아니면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디램뿐만 아니라 낸드까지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본격화되는 거 아니냐. 중요한 건 여러분 이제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이다. 그래서 지금 이 자료를 보시면 지금 현재 우리가 이 다운 사이클이 1단락 됐고, 예, 2023년 하반기에 다운 사이클이 1단락 됐고 지금 업황 회복의 초입기에 진입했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지인하고 식사하면서 야, 주가가 많이 올라서 끝난 거 아니야 하면서 제가 또 이분 이야기 듣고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무슨 소리냐, 이제 사이클이 시작하고 뭐 금리가 또 많이 라니까 뭐 우리 밥이나 먹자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대화가 진전이 안 됐는데, <laughs> 자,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친구하고 똑같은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지금은 뭐다? 예, 업황 회복 초입기에 진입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2012년부터 반도체 사이클이 보시는 것처럼 한 8개에서 9개 분기가 정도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4개에서 한 5개 분기 하락을 반복하고 있어요. 주식은, 반도체는 이 사이클 주식입니다. 그래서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2022년부터 앞전 우리가 이제 하락을 보면 2022년 2분기부터 작년 3분기까지 이 5개 분기 하락이 이제 끝나고 이제 작년 4분기부터 이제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예, 주가는 물론 2개월 선행해서 고점을 찍긴 하지만 이 8개에서 9개 분기만 보더라도 최소한 1년 이상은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메모리 반도체 업체의 지금 강도 높은 감산 정책으로 인해서 디램은 지금 재고 정상화가 이루어졌고요. 낸드 역시 올해 안으로 재고가 상당히 줄어들 전망입니다. 물론 파운드리도 하반기 갈수록 실적이 상당히 이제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1분기 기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디램 재고는 거의 지금 삼성전자는 한 9주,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7주로 거의 지금 정상화 단계에 이르렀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반도체 수출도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수출도 지지부진함을 이어가던 끝에 바닥을 찍고 지금 21개월 만에 이전 수준으로 회복을 했거든요. 이게 작년 말부터 시작된 회복세가 점점 가속화되는 분위기다. 그래서 올해 슈퍼사이클을 타고 역대 최고치를 넘어서는 거 아니냐, 올해. 예, 이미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왜냐, 하반기로 갈수록 더 이제 좋아질 것이다. 보통 반도체는 상저하고입니다. 상반기에는 조금 부진하고 하반기에는 좋고, 자, 그런 흐름을 이어갈 수 있지 않냐, 뭐 그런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쨌든 이 반도체나 이 전자제품은 이런 업황은 대체로 이제 사이클을 타고 움직입니다. 사이클을 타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반기에는 주춤하더라도 이제 하반기에는 상승하는 이 상저하고 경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상저하고를 강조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상반기 1분기 실적이 뭐 이번에 뭐 상당히 좋다 어쩌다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2분기, 3분기, 4분기 넘어가면서 지금 실적이 낮은 거라는 거예요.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마 올해 하반기에는 잘하면 역대 최고의 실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는 올 초 기록인 117억 달러를 수출 기준으로 훨씬 더 넘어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역대 어느 호황기 수준까지 올라설지도 기회가 됩니다. 자, 일각에서는 올해 반도체 수출 실적이 상당히 지금 크게 뛰고 있는 것을 두고 뭐 기저효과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물론 아직 예전 수준을 회복하려면 아직까지 조금 먼 이야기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직전 사이클의 다운 사이클에서 가장 극심했던 고통을 경험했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자발적, 어떻게 보면은 타의에 의한 어쩔 수 없는 장기 보유이긴 하지만 정말 가장 극심했던 고통을 경험했다. 자, 산이 높을수록 골이 깊죠. 자, 골이 깊을수록 또 뭐다? 산이 높다. 그래서 이번에 골이 깊었던 만큼 상당히 산이 높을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선 생산업체들의 감산 효과가 이번 사이클에서 저는 크게 나타날 거다라고 봅니다. 왜냐? 이렇게 골이 깊었던 만큼 어떻게 감산을 많이 하고 라인을 많이 쉬고 또 이제 HBM으로 돌리고 이러다 보니까 업사이클이 왔을 때 저는 분명히 그 공급이 제한이 많이 걸리게 되면 그 엄청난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로 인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그게 언제부터? 올해 하반기부터다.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회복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에서 재고가 지금 또 소진이 되면서 신제품 생산 과정에서 수요가 지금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에서 이 챗GPT 등 이 생성형 인공지능 등 고부가가치 분야에서도 반도체 수요가 새롭게 생겼다라는 거. 근데 이게 전 산업의 전 분야에서 어떤 수요를 폭발시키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이 슈퍼 사이클을 타고 반도체 수출에 저는 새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